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수미입니다. 요즘 계절이 바뀌면서 차량 점검 많이들 하고 계시죠? 혹시 이 타이어 교체는 제때 하고 계신가요? 사실 요즘 몇몇 분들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재생 타이어로 교체를 하거나 출시 육 개월 이후의 타이어로 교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경우 정말 큰 위험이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안전한 타이어 관리를 위한 현명한 선택, 이 최저 가격, 최고 성능을 보장하는 디씨타이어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은요, 이십 년 전통의 역사를 자랑하면서 혁신적인 유통체계를 갖추고 있다고 하거든요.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네, 지금 제 옆에는 타이어 전문 유통기업 디씨타이어의 마케팅팀 김남경 팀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디씨타이어 어떤 기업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디씨타이어는 국산 수입 타이어 전문 쇼핑몰입니다. 아마도 많은 고객들이 온라인에 수많은 타이어 쇼핑몰들과 오프라인에 많은 대리점들이 있어서 좋은 업체를 찾는데 어려움을 크게 느끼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디씨타이어는 제조기간 육 개월 이내의 타이어를 공동구매를 통해서 싸게 구입해서 고객과 그다음 전국 백십오 개의 대리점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타이어 장착과 발란스 체크, 공기, 타이어 공기압 체크 등 서비스를 받으신 후 후불로 결제를 하게 되니까 많이 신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리점은 불안한 경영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고 따로 홍보를 하지 않아도 영업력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씨타이어, 대리점, 고객 모두 윈윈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인 거죠.
네, 역시 업계 일 위를 지키는 디씨타이어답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이 디씨타이어가 오기까지 시행착오나 에피소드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온라인에서 타이어를 구매한다는 소비자 인식이 자리 잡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요. 뭐 에피소드로는 초창기 저희 씨에스 직원의 실수로 인해서 고객이 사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까지 저희 타이어 교체하는 장비를 다 가지고 가서 교체를 해드리기도 했고, 고객 휴가지까지 찾아가서 타이어를 교체해드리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타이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성 운전자분들이 오시면은 특별히 이제 더 신경 써서 안전 교육을 시켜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이 디씨타이어와 고객, 대리점 모두에게 좋은 체계를 갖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 디씨타이어에서는 고객 안심 보증제와 또 당일 예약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어떤 건가요?
네, 타이어 하면 정말 잘 모르겠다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디씨타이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정말 아주 심플하게 제조사와 차종을 선택하고 타이어 사이즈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타이어 사이즈를 모르셔도 가까운 곳에 직영점을 검색해서 예약을 하시면은 고객님께 해피콜을 해서 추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어떤 타이어를 교체를 하셔야 되는지 추가 상담을 통하, 통해서 당일 예약을 하고요. 예약한 날에 가서 타이어를 바꾸고 발란스 체크 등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서비스를 받으시고 장착비가 포함된 금액을 후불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아마 가장 큰 저희 디씨타이어의 특징일 수도 있는데요. 그 다음에 고객 안심 보증제는 디씨타이어만의 자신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타 업체에서 배송비, 장착비까지 포함된 가격으로 만약 같은 타이어를 더 싸게 판매한다면 차액만큼 백 퍼센트 현금으로 보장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정품을 보장합니다. 정품이 아니면 구매 금액의 삼백 퍼센트를 즉시 보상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디씨타이어에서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 펑크 수리, 그 다음에 공기압 점검, 위치 교환은 평생 무료이며 제품 보증 기간은 칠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책임집니다.
네, 이 팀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디씨타이어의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그럼 디씨타이어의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디씨타이어는 디씨타이어라는 브랜드를 더욱 키우고 그래서 바잉 파워를 키워서 타이어 가격을 반값에 전국 대리점에 공급을 해서 고객에게 보다 큰 혜택과 좋은 서비스가 돌아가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또한 타이어에 대한 이세창 감독과 함께하는 안전운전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올바른 타이어 선택과 안전운전 습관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디씨타이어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이 타이어 기술 연구센터가 있다는 점인데요. 이 강흥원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음.
네, 먼저 이 타이어 기술 연구센터, 어, 조금 생소한데요. 어떤 곳인가요?
온라인도 오프라인하고 똑같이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고객들한테 기술적인 어드바이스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센터입니다.
네, 그런데 이 계절이 지금 겨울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계절이 바뀌면 이 타이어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대단히 중요하죠. 자, 겨울철에 접어들고 있잖아요. 근데 겨울철 하면 떠오르는 게 눈길에서 미끌리고 뭐 대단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이어는 통상 여름에 쓰는 타이어하고 겨울에 쓰는 타이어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고무는 온도가 떨어지면 딱딱해져요. 근데 겨울용 타이어는 온도가 떨어져도 딱딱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미끌리지 않는 겁니다. 또 스노우 겨울용 타이어를 쓰지 않더라도 아무래도 새 타이어로 교환을 하게 되면 더 미끄러지지 않겠죠. 그래서 겨울에는 어느 때보다도 타이어를 교체하는 수요가 대단히 많습니다.
네, 이 계절별로 타이어 교체나 점검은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교체를 할 때 어떤 기준으로 타이어를 골라야 될지 좀 헷갈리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아, 타이어는 대단히 그, 저 종류가 다양하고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차종, 그 다음에 드라이빙 스타일, 이런 것에 따라서 철저하게 상담을 통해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디씨타이어의 한현진 과장입니다. 네, 일단 오늘은 어, 손님이 타이어를 어, 장착을 교환하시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어, 첫 번째로 일단은 음, 바퀴를 먼저 빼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예, 이렇게 탈착을 하게 되고 이제 타이어를 이제 전체적인 면을 볼 수 있는데요. 예, 이렇게 일반 분들은 이 타이어 마모 한계선을 잘 모르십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옆에만 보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니까 타이어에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옆면을 따라서 가보시다 보면은 홈 중간에 튀어나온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네, 요 부분이 지금 요 옆에 거 블럭들이랑 높낮이가 처음엔 많이 나 있는데 마모가 되시면서 높낮이가 같아지고 있는데요. 거의 요게 이제 법적인 기준으로는 일 점 육 밀리미터까지 높낮이를 타시면 되시고요. 그 이상을 타시게 되시면은 이제 제동력이나 이제, 어, 많이 밀리시고 더 많이 미끄러워지시기 때문에 요 한계까지만 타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예, 좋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새로 가실 타이어랑 기존에 쓰시던 타이어랑 이제 확연히 비교가 되시는데요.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홈 자체도 이렇게 많이, 많이 이게 깊이가 차이가 나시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얕아지신 거는 많이 매우 위험하시고 제동력도 짧아지시고, 아, 더 길어지시기 때문에 매우 안 좋으시고요. 어, 이렇게 지금 새 타이어로 가시게 되시는 타이어는, 어, 이제 모든 거는 다 사이즈가 있으신데, 이게 타이어 옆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타이어마다 다 이렇게 사이즈가 표시가 되어 있으세요. 신발에도 사이즈가 있으시지, 네, 타이어도 사이즈가 있으신데, 예, 여기 이제 숫자가 이백육십오, 육십 아래 십팔 인치라고 되어 있신데요. 예, 이 사이즈는 이제 이백육십오는 이렇게 요 폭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육십은 요 타이어 높이 단면폭을 말씀하는 거고요. 요, 요 끝에 마지막 십팔 인치는 예, 타이어 내경 인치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새 타이어, 갈 타이어도 어, 같은 스펙이신지 이렇게 사이즈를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이백육십오에 육십 알에 십팔 인치. 어, 네, 어, 그리고 이제 타이어에는 다 수명 그리고 어, 제조된 날짜가 있으신데요. 어, 보통 이제 국산 타이어로는 육 개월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수입 타이어는 유통 과정에 수입해서 만들어 가지고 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네 자리 넘버 숫자가 있습니다. 어, 뒤에 두 자리는, 끝에 두 자리는 연도를 표시하는 거고요. 올해가 이천십삼 년이니까 십삼을 표시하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 두 자리는 이 십이라는 숫자는, 어, 이천십삼 년, 어, 열 번째 주에 생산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어, 이렇게 수입 타이어 하더라도 일 년 이내의 제품만, 네, 사용하기 때문에, 네, 안전에 더 큰 지장은 없으실 겁니다.
네, 지금 막 이 디씨타이어에서 타이어 교체를 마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처음에 이 디씨타이어에 처음 선택한 계기가 있으세요?
음, 친구 소개로 이 년 전쯤에 우연히 알게 됐어요, 여기를. 그래서 뭐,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해서 구매할 수, 이제 저렴하고 친절하다고 소개를 받게 돼서 이렇게 좀, 음, 방문했는데, 말대로 이렇게 너무 친절하고 좋으시더라고요.
네, 이 년 전에 친구 소개로 단골이 되신 손님이었네요. 그러면 우리 디씨타이어의 차별화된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역시 가격인 것 같아요. 좀 최신 걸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그래서, 예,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네, 역시 고객을 만족시키는 디씨타이어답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특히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좀 놀랐던 게요. 당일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정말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오셔서 이렇게 직접 장착해 보시면, 예, 제가 만족하는 그 부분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디씨타이어 안전관리 칠 계명. 일. 매월 일 회 전반적으로 타이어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마모 한계 일 점 육 밀리미터 이하인 타이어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삼. 타이어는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 장거리 고속 주행의 경우에는 계속적인 주행으로 인한 타이어 내부에 축적된 열을 식혀주기 위해 두 시간마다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타이어의 불규칙한 마모를 방지해서 수명을 연장하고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해 타이어는 일반적으로 오천 킬로미터에서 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뒤 위치를 교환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육. 상처난 타이어는 운행 중 파열될 수 있으므로 가까운 판매점에서 점검하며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새 타이어로 교체해야 합니다. 칠. 스페어 타이어는 필요할 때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공기압, 상처 유무, 남은 홈 깊이 등을 필히 점검해야 합니다. 평소에 작은 관심과 꾸준한 관리를 통해 타이어 사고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의 안전, 저희 디씨타이어가 고객과 함께합니다.
네, 최고의 품질은 물론이고요. 고객 만족에도 힘쓰는 모습이 정말 돋보였는데요. 그동안 매장에서 비싸게 타이어를 교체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오래된 타이어를 교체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는 출시 육 개월 이내에 정품만 취급하는 디씨타이어에서 안전하게 타이어 구매해 보시길 바랄게요. 또 이 타이어의 제조일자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안전한 타이어 관리에 앞장서는 디씨타이어에서 리포터 박수미였습니다.